우리 제목을 따라서 하겠습니다. 우리가 소중히 여겨야할 것. 본문은 야곱과 에서 이야기입니다. 이 두 사람은 한 부모 밑에서 태어났지만 너무나 다른 삶을 살았습니다. 성장 과정부터 그리고 성격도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께 향한 모습도 판이하게 달랐습니다. 결국 에서는 에돔족의 족장이 되고 야곱은 약속의 후예가 되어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인 고로 들에서 시간을 보내는 들사람이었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으로 늘 집안에서만 있었습니다. 본문의 이야기는 이십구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야곱이 죽을 쏘었더니 에서가 들에서부터 돌아와서 심히 곤비하여, 익숙한 사냥꾼인 들사람인 에서가 들로 이리저리 다니면서 사냥하다가 시간을 놓쳤습니다. 아니면 사냥에 취해서 배가 고픈 줄 몰랐는지 모르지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들어왔는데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겁니다. 동생 야곱이 팥죽을 끓이고 있었습니다. 끓이고 있는 팥죽 냄새를 맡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곤비하니 그 붉은 것을 나로 먹게 하라. 여기 우리 성경에는 그 붉은 것을 나로 먹게 하라고 번역됐지만 히브리 원어는 하하돔 하하돔 이렇게 두 번 반복됩니다. 즉, 오 그 붉은 것, 오 그 붉은 것, 얼마나 먹고 싶으면 오 그 붉은 팥죽, 붉은 팥죽 그렇게 부르짖었습니다. 여러분, 배가 고프면 발달되는 게 있습니다. 후각이 발달합니다. 평소에 냄새 잘 못 맡다가도 배가 고프면 딱 집에 들어오는 순간 이게 뭔지 딱 알아요. 김치찌개다. 예, 김치찌개 드셨지요. 아니면 아 이거는 어, 설렁탕이다. 뭐 이렇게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오 붉은 팥죽 감탄사예요. 오 붉은 팥죽. 그러다가 하는 말이 나로 먹게 하라. 그런데 여기도 우리 한글 성경은 나로 먹게 하라 그랬지만 원어를 보면 나로 하여금 꿀꺽꿀꺽 먹게 하라 이 뜻이에요. 나로 하여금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그 붉은 것 나에게 줘라. 그러자 야곱이 어 줄게. 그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장자의 명분을 내게 파십시오. 장자의 명분이 무엇이길래 야곱은 팥죽을 주면서 에서가 가지고 있는 장자의 명분을 달라고 합니다. 그러자 에서가 말합니다. 삼십이 절을 우리 같이 읽습니다. 삼십이 절. 우리 파워포인트 보시면서 시작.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배가 고파 죽게 되었는데 장자의 명분 보이지도 않는 것, 그거 가져와 무슨 소용이 있어?
나에게는 지금 먹는 당장 손에 잡히는 팥죽이 중요하지 보이지도 않고 명분으로 따지는 장자권 소용없어. 나에게 팥죽을 달라. 그러자 동생 야곱은 형 에서에게 맹세를 시킵니다. 그냥 주는 게 아니야, 형. 그러면 맹세하십시오. 그래서 이 장자권을 동생 야곱에게 주겠다고 맹세시킵니다. 그리고 떡과 팥죽 한 그릇을 얻어먹습니다. 팥죽 한 그릇을 가지고 에서는 장자권을 팔았고 야곱은 장자권을 얻었습니다. 삼십사 절 또 우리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서 갔으니, 여기서 보세요. 에서가 떡과 팥죽을 먹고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서 갔으니 동사가 네 개가 나와요. 팥죽 한 그릇을 놓고 먹는데 먹고 후후후 마시고 그리고 일어나서 나가버렸어요. 그런데 여기 또 원어에는 와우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에서가 먹으며 그리고 마시고 그리고 일어나서 그리고 나갔다. 음식 하나를 놓고 에서가 대하는 그 동사형을 히브리 단어는 반복해서 그와 팥죽을 어떻게 대했는지를, 장자권을 어떻게 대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잠시 배고픔을 못 참고 장자 명분을 팔았습니다. 팔고 나서도 아무 생각 없이 배부른 것에 만족하고 집을 나가서 들로 나가버렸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것을 말하기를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경멸히 여겼다고 말했습니다. 경멸히 여겼다는 말은 무가치하게 여겼다, 쉽게 봤다, 업신여겼다 그 뜻입니다. 에서는 장자 명분을 무가치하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장자의 명분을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장자의 명분은 무엇이길래 이렇게 장자의 명분을 성경은 중요시 여기고 있을까요? 히브리 백성들에게 있어서 장자라는 말은 코라라는 말인데 대단히 중요합니다. 장자가 무엇입니까? 문자 그대로 첫아들입니다. 맏아들입니다. 그런데 맏아들은 영적 주권을 갖게 되고 그 집안에서, 그리고 맏아들은 재산의 두 배를 갖게 되고, 그리고 맏아들은 그 집안의 기력의 시작이다, 힘의 시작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신명기 이십일 장 십칠 절 장자는 사람의 기력의 시작이라. 신명기 이십일 장 십칠 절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소위에 두목을 줄 것이고, 그러니까 장자가 되면 두 배를 동생보다 얻게 되고 그 집안의 힘의 상징, 기력을 일으키는 사람이 되고, 더 나아가서는 그 집안에서 축복할 수 있는 영적 축복권을 얻게 되는데, 단지 장자는 보이지가 않는 거죠. 팥죽은 보이고 잡을 수가 있고 먹을 수가 있지만 장자의 명분은 영적인 복으로 남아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에서는 이 장자권이 그렇게 소중하다는 것을 알았는지 몰랐는지 지금 당장 배고픔을 해결하는 팥죽이 자기에게도 소중하다고 여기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러나 장자권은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합니다. 보세요. 내가 먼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나집니까? 내가 장자가 되고 싶겠다고 해서 장자가 되는 겁니까? 아, 나는 장자는 싫어. 시어머니도 모셔야 되고 나는 무조건 말째가 좋아. 그런 분이 또 장자가 많이 되더라고요. 이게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노력해서 장자가 됩니까? 자기 힘으로 장자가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에요. 내 의사와 관계없이 장자로 태어나지면 장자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야곱은 장자가 되고 싶은데 장자가 못 됐어요. 오죽하면 어머니 뱃속에서 나올 때 형보다 먼저 나가려고 발 뒤꿈치를 잡았다. 야곱이라고 이름 졌잖아요. 발 뒤꿈치를 잡고 나가려고 그랬지만 형이 먼저 나가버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장자권을 빼앗겼어요. 야곱은 장자의 명분을 아는 자였어요. 그래서 야곱은 장자권을 선택했고 에서는 한 그릇 식물 팥죽을 선택했어요. 귀한 것을 귀한 줄 모르고 은혜가 은혜인 줄 모르고 축복이 축복인 줄 모르고 당장 나를 만족해 시키는 찰나적인 그 사건 앞에 무릎을 꿇고 말게 되었어요. 이 일을 히브리서 십이 장 십육 절, 우리 히브리서 십이 장 십육 절 보겠습니다. 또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혹 한 그릇 식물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라. 여기 한 그릇 식물을 위하여, 그래서 한 그릇 식물을 위하여 장자 명분을 판 에서같이 망령된 사람이 있을까 봐 두려워해라. 에서를 망령된 사람 그렇게 말했어요. 이것은 불경건한 자라는 거예요. 장자의 명분을 소중히 여기지 못하는 자는 불경건한 자다. 에서는 장자의 명분이 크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떡과 팥죽이 당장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니까 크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결국 그는 장자 명분을 팔아버리고 말았어요. 에서는 선택을 잘못했습니다. 같은 사건 속에 그 사람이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선택의 결과는 달라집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성경에 네 앞에 축복과 저주를 놨으니 너는 오늘 살기 위하여 축복을 선택하라. 죽고 사는 길이 먼 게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어떤 길을 걷느냐, 내가 무엇을 취하느냐, 어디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선택 중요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선택할 때에 내 생각과 경험과 철학과 사상으로 해석하고 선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너희가 선택할 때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순종하고 선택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에서는 보면 결혼도 잘못 선택했어요. 그래서 창세기 이십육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에서는 가나안인 일곱 족속 가운데 헷 족속 여자를 두 명이나 아내로 취합니다.
그 두 여자가 들어와서 그 집안에 온 우상을 숭배하게 만들어버려요. 그러니까 창세기 이십육 장 삼십오 절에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그러니까 에서는 중차대한 결혼 문제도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헷사람을 택하고 우상을 가지고 들어와, 이것이 에서의 행동이 아버지 이삭과 어머니 리브가 마음에 근심이 되었어요. 그 다음에 또 선택하는데 팥죽을 선택합니다. 그러니 한 번 잘못 선택하면 계속된 선택의 잘못으로 빠지게 돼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똑같은 사건 앞에 어떻게 선택할지를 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래서 바른 길로 선택하고 생명의 길로 선택하고 축복의 길로 선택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의 마음을 주 앞에 드려야 바른 선택의 길을 걷는다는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에서는 자기를 제어하고 통제하는 능력이 부족했습니다. 야곱은 종용한 사람이라 집사람이었고 에서는 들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아무래도 들에서 사냥하려면 혈기가 방장해야 되고 굉장히 판단력이 빨라야 되고 추격해야 되고 그리고 용감해야 되겠죠. 집에 있는 야곱은 생각이 깊게 했죠. 그리고 조용하고 소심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에서가 배가 고파 들어오다가 급히 배고프니까 장자의 명분이 무슨 소용이 있겠냐, 배가 고픈데 죽게 되었으니 하고 팥죽을 택하고 장자를 팝니다. 자신의 문제를 절제하고 조절하는 능력이 부족하면 선택하는 데 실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죽게 되었으니 장자의 명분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이 단어를 보면 에서가 대단히 감정적이고 극단적인 사람인 것을 보여줍니다. 에서가 한 끼 굶었다고 죽지 않지요. 하루 굶었다고 죽지 않지요. 그런데 죽겠다고 말합니다. 자신을 절제하고 조절하지 못하는 사람은 작은 문제를 크게 말합니다. 큰일 났다고 말합니다. 심각하다고 말합니다. 죽겠다고 말합니다. 안 된다고 말합니다. 망했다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두 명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열 명은 똑같은 사건을 봤는데 열 명은 우리는 우리가 봐도 메뚜기다. 아낙자손이 크기가 장대 같다. 그 땅은 기름지지만 우리는 들어갈 수 없어. 근데 여호수아 갈렙 뭐라 그랬어요? 무슨 소리냐? 하나님 함께 하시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한 사람들은 열 명은 메뚜기라고 말했고 두 명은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말했습니다. 극단적인 사람의 특징은 문제를 부풀립니다. 매사를 심각하다고 말합니다. 큰일 났다고 말합니다. 죽을 지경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사람은 큰 문제도 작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사람은 죽는 문제도 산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사람은 안 되는 것도 된다고 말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소망교회 귀한 식구들이 올해 우리가 소원하고 기도하고 바라는 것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러나 마음대로 되지 않겠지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마음대로 되지 않지만 주의 뜻대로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에서는 자기 힘만 믿고 살려고 했어요. 에서는 말씀드린 대로 익숙한 사냥꾼이고 들사람이에요. 그런데 훗날 이제 이십칠 장 삼십구 절에 사십 절 우리 파워포인트를 읽겠습니다. 보면 이제 이삭이 에서를 축복 기도하는데 이렇게 기도합니다. 에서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축복 기도보다 기도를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훗날 그의 아버지 이삭이 축복할 때, 자, 읽겠습니다. 시작. 너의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뜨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뜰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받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여러분, 땅의 기름짐과 하늘의 이슬은 하나님이 주시는 풍요로움을 상징해요. 그런데 에서는 뭘 믿는다 그랬어요? 내가 칼을 믿겠고 그랬어요. 사냥할 때 뭐가 필요해요? 칼 필요하죠. 그러니까 내 인생 내 칼 믿고 산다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은 칼을 주셨죠. 직장에서 갖고 있는 기술 또 아니면 실력. 그런데 그거 믿지 말라고 그래요. 하나님만 믿고 써야 거기에 승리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잘 다루는 칼, 짐승 잡아주는 칼, 자신을 보호하는 칼, 남에게 인정받는 칼, 이거 의지한다고 그랬어요. 이삭이 에서 기도해 주는데 너는 칼을 의지하고 믿겠다. 그런데 뜻밖의 야곱을 축복 기도할 때는 그 기도가 없어요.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에 우리 인양 집사님 바빠요. 제가 성경이 나오니까 틀어주시느라고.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을 제가 읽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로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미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네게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네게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여기 보면 야곱은 너는 종용한 사람이니까 집에서 그릇을 믿고 살아라, 바느질 믿고 살아라 이런 말 없어요. 하나님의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과 풍성한 곡식 포도주로 하나님 내게 주신다. 여러분 물어보겠습니다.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을 내가 만들어요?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하나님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너는 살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이천십삼 년도 올해 우리 노력해야 돼요. 칼 갈고 열심히 써야 되죠. 그러나 칼은 믿으면 안 돼요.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만 붙잡고 나갈 때 우리가 승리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에서는 내일보다 지금을 더 소중히 여겼어요. 그러나 야곱은 지금보다 내일을 더 소중히 여겼어요. 물론 현실이 없으면, 현재가 없으면 내일도 없어요. 그러나 현재 어떤 자세로 살느냐는 내일을 어떻게 보느냐에 달려 있어요.
여러분, 내일을 어떻게 바라봐요? 내일이 나한테 올까? 내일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면 현재주의가 돼버리죠. 그러나 나에게도 내일이 와. 아직 내 인생의 최고의 날은 오지 않았어. 이제 올 거야. 하나님 다 도와주실 거야. 지금 내가 힘들어도 하나님 나 버리지 않으셔. 내가 하나님 이렇게 섬기는데 나 미, 미래를 하나님이 책임져 주셔. 여러분 보십시오. 나를 어떻게 하실지 하나님 이렇게 믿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제가 요새 책을 몇 권 사서 읽는 중에 새벽에도 말씀드렸는데 새벽기도 척 스미스 어, 어, 존, 어, 잠, 잠 맥아더 목사님 책을 읽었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그 그레이스 커뮤니티 처치에서 목회를 어, 사십 년 하고, 그러니까 설교만 사십 년 하신 거죠. 그랬더니 그 교인들이 그분도 모르게, 그분이 천구백육십팔 년대 그 교회에 부임했는데 한창 월남전이 있고 히피가 왕성하고 막 무신론주고 염세주의가 빠질 그때 그 교회에 부임해서 지금까지 목회를 하시는데, 그분이 그 교회에 부임할 때 그렇게 얘기했대요. 나는 교회에 설교만 하겠다. 그렇죠. 교회 프로그램도 많고 행사도 많은데 그 목사님이 나에게는 주된 일이 하나님 말씀 전하는 일이다. 이렇게 하고 그 당시 그레이스 커뮤니티 처치에 부임했어요. 삼백 명일 때. 그런데 지금은 아마 그 캘리포니아 쪽에서 가장 큰 교회 중에 하나에 몇만 명 모이는 교회로 성장했는데, 그 교인들이 그 당시 초창기부터 그분이 사십 년 목회하면서 가장 주옥 같은 설교라고 하는 설교를 열두 편을 모아서 설교집을 냈어요. 본인도 모르게. 그리고 그것이 번역돼서 국제제자훈련에서 만든 책을 제가 이번 주 다 읽었어요. 강해 설교죠. 딱딱하고 그리고 깊이 성경을 보는데 그 중에 이런 말이 나와요. 그 풀러 신학교가 옆에 있어요. 그 파사다나의 풀러 신학교 지구가 있고 이제 교회가 그쪽에 있는데, 풀러 신학교는 교회 성장학이라는 과목이 있어요. 그 굉장히 풀러 신학교는 practical한 면에 강하기 때문에 어, 한국 목사님들도 많이 가서 공부하시죠. 그래서 그 교회 성장학을 가리키는 교수님이 이 인근에 성장하는 교회 중에 우리 어, 존 맥아더 목사님 시무하는 교회를 가서 방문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시라고. 그래서 학생들이 이끌고 교수님이 그 교회를 가서 방문했어요. 그리고 또 그 다음 학기도 와서 한 몇 번 왔는데 그 다음에 안 오시더래요. 이상하다. 왜 안 올까? 근데 그 담당하는 풀러 신학 교수님이 전화를 했대요. 목사님, 우리 이제 거기 안 갈랍니다. 왜 그러십니까? 그랬더니 우리가 교회 성장학적으로 성장하는 교회는 이렇게 해야 성장한다는 논리와 이론을 가리켰는데 그 교회는 하나도 그게 없습니다. 하나도 그게 없이 성장하고 있으니 우리가 가서 우리가 이번에 뭐 교회 성장하게 위치가 좋아야 되고 클래스룸이 많아야 되고 모임 맨파워가 좋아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뭐 찬양팀도 좋, 다 거기는 그런, 지금은 물론 좋아졌겠죠. 그런 거 많지 않습니다. 그때 그분이 기뻤대요. 그래 맞아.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부흥시키는구나.
그 써 있어요, 여러분. 저도 그 말 듣고 야, 여러분 우리 변방에 킨즈 빌리지에 하나님 여러분 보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여기 훌륭한 게 있어요. 뭐 보여줄 만한 게 대단한 게 있어. 단지 하나, 하나님 우리 마음에 긍휼을 베풀어 우리를 모이게 하는 것 아니겠어요? 여러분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사업이 잘 되는 조건을 갖춰서 잘 되나요? 그러면 좋겠지만 누가 도와줘야 돼요? 하나님 도우셔야 돼요. 여러분의 자녀들 공부 잘해야만 성공하나요? 뒷바라지 잘해줘야만 앞길이 열리나요? 물론 그런 것도 소중하지만 누가 도와줘야 돼요? 하나님 도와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키지 않으면 파수꾼의 경성하사고 하나님이 세우지 않으면 건축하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고 주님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끊임없이 주여 도와달라고, 칼을 의지하지 않겠나이다, 내 힘을 의지하지 않겠나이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갈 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현재는 힘들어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지금 내가 답답해도 하나님 내 길을 열어주신다라고 믿을 때 하나님 역사 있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장자 명분은 오늘 우리에게 무엇인가요? 나는 장자도 아니고 유대인도 아니고 장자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그러나 너희가 이룬 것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한 장자들의 총회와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 하나님과 및 온전케 된 의인의 영들과, 히브리서 일 장 육 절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끌어오러 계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가 저에게 경배할지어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장자예요. 예수님을 장자인 예수님 믿는 사람 우리가 장자의 반열에 들어서서 장자의 총회에 들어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장자의 명분은 뭐예요? 우리 예수님이에요. 우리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장자의 축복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가장 소중한 것 장자의 명분이요, 그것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 붙잡고 예수님 붙잡고 믿음으로 나가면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게 하시는 축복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 예화를 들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 얘기도 존 맥아더 목사님 쓴 예화 중에 한 부분입니다. 어떤 배우가 연극을 끝내고 무대 응접실에 앉았습니다. 그런 자리에서 일어나서 연극을 다 하고 나서 지친 몸이지만 여러분들 혹시 제에게 낭독해 주고 싶은 글이 있으면 주시면 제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목소리도 좋고 그리고 얼굴도 감정을 넣어서 읽으면 그 얼마나 멋있겠어요. 그런 선뜻 나서는 관객이 없었는데 저 뒤에서 한 사람이 그러면 시편 이십삼 편을 읽어주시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시편 이십삼 편이요? 예, 좋습니다. 그래서 성경책을 갖다 줬습니다. 이 배우는 감정을 잡고 그 부드럽고 그리고 금속성 나는 목소리로 그리고 숨을 조절해가면서 강약을 조절해가면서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읽기 시작했어요. 다 읽었어요. 사람들이 박수를 칩니다. 그러니까 이번엔 이 배우가 고맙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 분에게 또 부탁하겠습니다. 저에게 시편 이십삼 편 읽어달라고 하신 그분에게 이 시편 이십삼 편 다시 읽어주시면 어떻겠습니까? 그러자 그분이 누구냐면 목사님이셨어요. 그래서 읽겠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을 받았습니다. 목사님 생각지 못한 부탁이지만 그래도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일어나서 시편 이십삼 편을 읽었습니다. 배우에 비하면 목소리가 따라가지 못합니다. 감정이입도 되지 못합니다. 단지 기도를 많이 해가지고 허스키 나는 소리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아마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시편 이십삼 편을 이 목사님이 읽고 났더니 사람들이 눈가에 눈물이 쭉 있어요. 배우가 일어나서 말하기를, 여러분, 제가 읽은 시편 이십삼 편과 이 목사님 읽은 시편 이십삼 편 동일한 내용을 읽었는데 차이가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지만 이 목사님